야, 손, 아유, 깨스키. 인정.
아, 참 맛있게 먹어, 이놈. 나는 얘를 쫓아가면 죽어. 내가 좀 힘든 시기가 있었잖아. 그 또한 다 지나가리.
아, 그럼 지나가리, 지나가리.
그럼 네가 이제 철드는구나.
어? 아, 내, 내가 아.
그러니까 사람은 아파야 돼. <laughs> 사람은 아파야 돼.
아.
현주엽의 푸드코트.
아, 들기름이냐?
야, 진짜 네가 진짜 성공하려면 지금 다시 네가 이제 솔직히 난 솔직히 그래.
이거 맛있네. 음.
너 지금 그 터닝 포인트의 시간 생각해. 주엽아, 얘기하잖아, 개야.
음. 아니, 잠깐 딴 데 본 것 뿐이야.
친구야.
미안해.
이거 한...
아, 아 미안해. 지금 한 번 잘못 봤다고 그냥 난리를 그냥.
이 새끼 나는 진짜 좋아해. 나 농구하는 사람 중에 우린 친구니까. 네.
야, 이거 누구 거야? 너 고기 안 먹어?
먹어야지 이제.
아, 빨리 먹어.
야, 나 진짜로.
맛있는 건 네가 맛을 봐야지.
음!
맛있지?
다 먹었죠.
괜찮아?
야, 식어. 이거 다시 구워달라면 안 돼? 미안.
이 진상 처리법을 내가 배우지를 못해갖고 지금.
내가 지금 진상인데.
아, 나 씨.
근데 이, 이게 있잖아.
또 한잔해. 아, 나 진상 처리법 배웠어야 되는데.
야, 미안하다. 내 친구한테 진상이라니. 밀려서 밀려서 먹는 거잖아.
아이, 그냥 한 마리야.
이번 메뉴
그래! 멕시코로 가자!
요게 미트파이 쪽 가는 건가요?
이제 요 타코랑 이제 미트 파이 같이 드릴 겁니다.
아, 맛있다.
아무리 배고파도 친구랑 좀 그 사담을 나누고 좀 이렇게 야, 같이 먹자.
음, 음,
그러면 이 새끼, 아, 싸가지 없는 새끼. 내가 얘 까고 싶은데 야, 싸우면 지니까 못 까고 있는데, 아, 싸가지 없는 새끼.
음, 음.
아우, 이거 빡세다 먹어봐. 내가 지금 내가 진짜 때릴 수 없거든.
아, 경아, 말, 아, 경아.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진짜 때릴 수 없지만 아,
음.
어, 먹잖아. 잘 먹네.
아우, 뭐야? 근데,
어? 맛있다 이거.
맛있다니까.
아, 이게 뭐니 이게?
안심.
안심?
음.
안심해야지. 넌 디저트 벌써 먹는 거야?
아니?
그 디저트야.
이거 고기야.
아니에요. 이거랑 이거랑 같이 메인 디시래요.
미트 파이 저희 시그니처 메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맛있다.
야, 그렇게 얘기해도 안 되지. 근데 넌 계속 씻고 있네. 너하고 소하고 뭐가 달라?
야, 맛있어.
새 새끼 또 왔네. 좀 좀.
먹어봐. 파이도 반 잘라서 먹어.
그 저녁 걸 못 먹고 있는데 이거 저걸 어떻게 먹냐고. 너도 좀 양심 있어라. 야, 기차가 정거장에 있잖아. 부산에 있다 서울 가면 이상하잖아.
잔 좀, 잔 좀 펴줘.
정정.
아.
난 비웠어. 아, 이거 비라고? 야, 여기 도착했대. <laughs> 빨리 참 비. 부부! 도착했대. 나는 비울 수 있어.
나는 저는 못 비워요.
너는 이번엔 여기 내리지 마. 아, 미쳐, 미쳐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형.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일본 갔어요?
아니, 나 한국인데?
한국이야?
왜 전화 안 받아?
그냥 보고 싶어서 했는데,
야, 너 몸은 괜찮냐?
아, 몸은 괜찮은데 유튜브 하다 보니까 정환이가 나왔는데 형은 안 나와서
야, 이씨. 내가 안 나, 네가 안 불러준 거지, 씨.
그런 거야, 형?
그럼.
다 그렇게 얘기하는.
아,
나는 안 주엽이 초빙, 나 한번 불러주면 나가야 되겠다 그러고 있었는데. 아.
아 그런 거야? 형, 내 옆에 정환이 있는데 잠깐 바꿔줄게, 형. 이제 들려.
형님, 어디시오?
여보세요? 오래간만이요?
아이씨, 형, 주, 당신한테 죽을 뻔한 사람이시오. <laughs>
<laughs>
야, 어디서, 어디서 먹고 있냐?
형님! 아유, 주엽이랑 이제 밥 먹고 있어요. 보고 싶어요.
아이, 나도 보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그, 그 술 먹고 이제 거기 저쪽에서 먹고 그랬는데, 아니 감독하는 모습 너무 멋있어요.
네가 더 멋있어.
이거 단답형으로 할 거예요? 이렇게?
아니, 네가 더 멋있다고.
아, 왜 그래?
주엽이랑 날 잡으면 보자, 나도.
아, 제발요. 난 주엽이랑 뭐 친구니까 많이 보니까 뭘 끼워줘.
나 좀, 야, 나도 좀 끼워줘, 씨.
그것만 끼워달라고 얘기를 잘 해야지. 우리 끼우려면.
아, 예. 아, 부탁하겠습니다. 저도 좀 끼워주시죠. 아,
예. <laughs> 형님, 조만간에 그 주엽이 유튜브에서 주엽이하고 나하고 형님하고.
그래. 유튜브에서 친하게 하자, 뭐.
알겠습니다. 고생하시고요, 형님.
오케이.
고맙습니다.
어, 나중에 봐.
네, 잠시만요.
아, 어,
주엽이 바꿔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형님. 네네.
응.
형, 전화할게요, 형.
인생 좋아.
오케이. 좀 더 먹어.
아, 아, 들어.
왜 이렇게 벌, 야, 벌써 젖었어, 이렇게.
아유, 우리 저 열두 시 조금 안 돼서부터 만났어.
우리 지금 소나기야, 스콜이야.
아, 알았어.
어, 아, 형님.
아.
에.
에, 스콜이야.
아이, 좋다. 기분 좋다.
나?
기분 좋아.
야, 나는 취할 것 같아, 나는.
아니야.
야, 이 개.
네.
원샷을 샷잔으로. 이거 두 잔이, 어우, 딱 나와. 두 잔이 같이.
아니, 아니, 차례를 맞춰서 하는 거 아니야. 난 약속대로. 입가심 한 번 하고, 입가심 한 번 하고.
너하고 나하고. 뭐야?
이건 뭐예요?
네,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이제 화이트 와인에 쇼비뇽 블랑 모티브로 해서 준비해드렸고요.
음, 샤베트.
저희가 이제 피망이랑 라임으로 만든 그라니타와 그리고 청포도 소르베 같이 준비해.
라임 좋아하잖아. 아니, 야.
응.
아, 씨, 얘기하고 근데 그거 먹으면 어떡하냐고. 어, 두꺼운 좀 먹어야 되는데.
어?
야, 너는 뭐,
아, 뭐 들으면서 먹어. 음.
귀가 밝아. 내가 이 사람을 어떻게 이긴나? 이 사람은 날 져주는 거지. 그게 친구 아이가. 너 때문에 퐁당보다 또 술 먹고 있네. 아, 아, 나 진짜 속상해. 나 진짜, 나 되게, 되게 냉정한 사람이야. 이기적이고 현실주의고 막 그런데 내 그걸 방송을 봤어. 그 자기의 심정을 고백하는 방송을 봤어.
음.
얘가 너무 힘들어하더라고. 얘가 솔직히 잘못이 있더라도 부모는, 아빠는 얘가 짊어져야 할 짐이야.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가족, 와이프나 애들이나 난 그게 너무 속상해. 왜냐면 나도 가장이고 난 도를 것 같아. 근데 얘는 강한 놈이야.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누가 나를 욕해도 나는 내 친구 편이야. 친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난 얘를 봐왔기 때문에. 난 그게 나는 오케이야. 난 그게 좋아. 나도 얘기했지만 가정으로서 짊어질 짐이 힘들지. 난 노예라고 생각해. 내가 아무리 울부짖어서 확성기를 대도 아무도 듣질 않아. 우리가 이걸로 돈 벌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야. 내 진실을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거야. 주엽이는 그게 더 클 거야. 야, 맛있게 구워졌다.
그러니까.
재밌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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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한잔 하자.
먹기 전에 내가 이제 힘들지?
음. 괜찮아.
아, 솔직히 얘기해. 너랑 나 친구잖아. 힘들지?
어, 그래서 써.
그니까, 많이 힘들지? 야.
나는 한잔 하자.
야, 가만있어 봐.
정환아.
가만있어 봐.
정환아, 한잔 하자. 아유, 한잔 하자.
아, 이거 성내이네. 개. 야, 친구는 재지 말고 친구야.
그럼.
그게 중요한 거야. 넌 고기 먹고 있지? 난 진심으로. 나는 이 새끼 우적을 얘기하고 근데 이 새끼는 고기를 먹고 있어. 그러면 나보다 너는 소가 더. 야, 그럼 소랑 사귀어, 이 개야. 음.
음.
소 같은 새끼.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내가 주엽이한테 아무런 위로가 안 돼. 너도 안 돼. 나도 안 돼. 와이프나 가족밖에 안 돼. 내가 위로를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나는 너랑 밥 먹고 해. 근데 그 파생이 되면 오케이, 좋아. 그게 중요한 거지. 이 딴 쪽으로 접근하면 안 돼. 그거는 비즈니스고 나는 얘를 사랑하는 거고 주엽이를 사랑하는 거고. 나 얘 되게 사랑해. 아, 나 술 취했네. 말이 많지.
아니야, 아니, 괜찮아.
제가 좀 술을 많이 먹거든요. 저는 제 채널에도 술을 먹은 적이 없는데 오늘 친구랑 먹어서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어 진짜예요. 그리고 나는 믿어요. 근데 나 아직 못 먹었어.
야, 채끝도 맛있다, 야. 뭐.
얘기를 해줘야지. 너도 너도 소새끼야, 개새끼야.
음.
아우, 취하네. 야, 미안한데 이거 잘, 잘라주면 안 되냐? 어, 또 배운 놈이네. <laughs> 이거 그냥 먹어?
아유.
그냥 먹어?
그럼.
야, 저 죄송한데 제가 냉부의 엠씨인 거 알죠? 와, 음, 나 가족 데리고 올 거야.
맛있지?
드릴 텐데요.
네.
저희 한번 열어주세요.
아우, 야, 비싼 비싼 용기 쓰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와, 프랑스 거.
네.
와, 우리 집에서는 이거 안 났던데. 너무 먹고 싶으니까 봐, 이거 뭐야.
음. 아, 밥이 맛있다.
개.
이거 밥이 맛있어.
아무 아직 안 먹었어. 너는 그렇게 급하게 먹냐?
아니, 아니, 먹어봐. 밥, 밥 맛있는데?
아직 뭐 얘기하다 보니까 안 먹었어. 야, 나도 방송을 해야지. 너는 그게 문제야.
그렇지, 어.
너도 야, 이렇게 먹다 보면 얘기도 하고 좀 해.
그래, 이리 와. 음. 밥이 맛있는데?
아직 안 먹어봤다고.
아, 미안해.
이 새끼 너무 좋아. 이 새끼 진짜 너무 좋아.
미안해.
착해, 너무 좋아. 야, 원으로 가자. 뭘, 뭘 고마워, 임마.
고마워.
내가 고맙지.
아이, 나와줘, 나와줘서 고맙지.
야, 임마, 바보 같은 새끼. 고맙다는 새끼가 밥을 그렇게 먹냐. 김을 몇 개 싸먹는 거야. 고맙다는 새끼가 김을 무슨 한 번에. 너는 앞뒤가 다른, 그렇게 하면 안 돼, 임마.
와. 김 많이 싸온다고 연구를 이렇게 먹을 줄 몰랐네.
이 적당량을 주잖아.
알았어, 알았어.
적당량 주잖아. 네가 다 먹기나 내 거, 내 거 줬는데 한 번에 세 개를 싸 먹으니까.
음. 어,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대한민국 김 맛있지? 나 취할 것 같아.
벌써 취하면 안 되지.
야, 나 힘들어, 엄마. 주엽아, 미안한데. 힘들어. 에이, 뭐냐면.
아, 좋다.
아, 나, 나 힘들어 죽겠네. 너 이제 밥 먹고 이거.
배고파서.
배고프다고?
맛있어.
배고프다고?
아니, 딱 좋아. 이거 먹으니까.
배고프다고 너?
배고팠었는데 이제 괜찮아졌어.
아이, 미친.
음, 맛있어. 이게 뭐야?
야, 알고 먹어, 임마.
솥밥, 솥밥.
어. <laughs> 아, 죽겠네, 죽겠네. 야, 나 이거 먹어주면 안 되냐, 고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너, 야, 야.
와, 밥까지 그냥.
멋있다. 아, 안 먹어볼게. 어우, 뭐, 맛있어. 음.
아, 좋다.
미안하다.
뭐야?
너 힘들 때 내가 더 못해줘서.
아이, 미친놈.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개새끼야. 진짜 미안하다.
아, 이렇게 나와서 한잔 해주는 게 좋은 거지, 인마. 고마운 거지.
어! 응! 먹으면 안 돼.
음.
어우, 야, 뭐, 뭐, 뭐. 야, 한이 범프야?
어리 있지? 음. 우리 끝난 건가?
뭘 끝나?
다과인가? 디저트 뭐예요?
디저트는 저희 피칸 강정이나 바닐라 아이스크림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친구야.
음.
힘내자.
그럼. 고맙다.
나 조금이 아니고, 아이, 뭘 고마. 야, 고마.
아니, 악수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 왜?
역시 내가 했어야 했는데 미안하다. 바쁘다는 이유로.
아이, 별 말씀.
나 매일 나올 수 있어.
고맙지.
밥만 줘. 까메오로.
분기별로 한 번씩 나와줘, 분기별로.
어? 아, 네가 원하면 난 다 하지.
그럼.
다 한다, 진짜.
아, 이거 왜, 이 새끼, 어디 갔어? 안 처먹고. 아, 나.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그니까.
나는 너무 먹고 싶어.
어.
근데 못 먹어.
음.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맛있다, 야.
너 이거 맛있었구나.
음, 다 맛있어.
뜻.
아이스크림이에요? 어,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야. 바닐라.
야, 뭐 좀 얘기를 하고 좀 먹어라. 아니, 그 먹어보자 이렇게 하고.
음, 어, 아이스크림 바닐라 맛있네.
야, 난 샤베트 좋아해. 야, 너 밥 다 먹었냐?
밥은 아까 다 먹었지.
에이씨. 이거 하나 먹으면 안 되냐? 미안해, 친구야.
아이, 별말.
이게 뭐였지?
댓글.
너 거기서 죽어.
왜? 음. 아이스크림 맛있어, 바닐라가.
내가 맨날 주엽이 맨날 이렇게 하거든요. 주엽이도 알아요. 아이, 개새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파, 이 새끼야. 더 달라면 되지.
아, 그래도 파, 파 먹어야지.
파면 나오니? 이게 뭐야? 이게 그거지? Come on. 음. 야!
응?
가만있어 봐.
왜?
너 디저트 몇 개 시킨 거야?
여러 개? 아니, 먹는 거 갖고 그래.
아, <laughs> 맛있었어.
내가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먹여줄게.
어우, 미트파이가 왜 이렇게 맛있지?
너 미쳤어. 에스케야.
어?
많이 먹어.
어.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많이 먹어.
네. 아, 재밌어.
음. 와, 채끝 죽인다.
야, 나 그거 너무 먹고 싶은데.
아, 맛있다.
야!
어?
우리가 맛있게 먹고 뭐 여러 가지 다 했잖아. 아프지 말자, 이 새끼야.
그래.
개새끼야. 우리 오래 보자.
고기도 너무 맛있어.
나는 지 슬픔을 함께 하려고 하는데 이 새끼는 어우, 고기 맛있다.
야, 맛있는 거 어떡하냐? 야, 이거 누구 거야? 한 입 먹어. 그렇지. 그렇지.
뭐야?
맛있지?
아니, 여기 왜 안 나와? 응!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나 오늘 너무 기분 좋게 먹었어.
넌 기분 좋지?
음.
난 취했어. 너는 기분 좋지. 난 취했지. 아이스크림 먹고 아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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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아이스크림 좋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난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해.
여기가 어디죠?
여기 압구정동입니다. 압구정동.
현주엽, 우리 my friend. 그 열두 시부터 먹어서 좀 취했는데, 우리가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뭐, 그 피해를 준 거는 아니고, 어, 그렇지.
응. 그런 건 없지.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찾고 있습니다.
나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도 딱 나왔어, 앞에.
주엽이가 아이스크림 좋아하잖아. 아, <laughs> 어, 이뻐, 귀여워. 나이 먹고 오십 먹고. 음. 안녕하세요. 내가 오늘 친구 옷 한번 사주려고. 아. 그걸 얘기해야 돼. 여기 뭐 우리 피피엘도 아니고요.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그냥 주엽이 사주려는 거야.
그럼. 그럼, 그럼.
주엽아. <laughs> 나는 이, 이거 어때요?
없다고 해주세요. 사이즈 안 맞아. 사이즈 안 맞아, 사이즈 안 맞아.
괜찮죠? 주엽아.
야, 봐봐. 색깔이,
우와! 라비. 야, 네가 지금
색깔이 검은색을 입으면 좋잖아요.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하나 둘 셋.
야, 이게 말이 되냐?
야, 오케이, 사. 그냥 뭐 솔직히 소소하게 선물하고 싶어서 우리 주엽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꺼.
돼지도 좀 안 익은 거 먹거든. 음, 여기도 맛있네.